여주시 가남읍 소액토지입니다. 남여주 아이씨에 인접해 있는 마을입니다. 도로와 배수로, 전기 상수도 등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주말 농장 하실 분이라면 농막과 화장실도 잘 설치되어 있어서 특별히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. 토질은 마사토질이라서 물빠짐이 좋으며 농사짓기에도 편리합니다. 마을에 접해져 있어서 생활하시는데 외롭지 않아서 좋습니다. 도로와 전기, 상수도, 배수로 등이 잘 갖춰져 있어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다가 근생이나 주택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토지의 모양이 잘생긴 정사각형 모양이라서 더 넓게 보이는 토지입니다. 소액 토지에서 주말 농장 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. 귀농귀촌 주택 건축하실 분께도 추천드립니다. 교통이 편리한 지역이라서 사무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. 남여주IC 주변 계획관리지역 소액토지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